자, 어휘 퀴즈. 용준이가 다 불러줄까?
잠시만요. 퇴사, 괴리, 몰락, 언약, 계도, 생각, 거듭, 규칙, 윤곽.
응. 그리고?
어,
안 했어?
아니요, 했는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응. 틀, 아, 잘 모를 거, 모르겠어? 몇, 이 번 같아?
이 번.
이 번 같아? 일맥상통하는 거 통하거나 비슷하다 맞고요. 틀린 거 뭘까? 삼 번이야, 삼 번. 여느는 보통 이런 의미인데 여기서 지금 여느 때라고 했을 때 관련되는 대상이 특별히 제한되지 않으면 이럴 때는 아니겠죠, 그죠? 삼 번이고 십일 번은?
일 번은 이 번.
이 번이야? 시기상조가 잘 맞는 분야? 아니죠. 뭘까?
사 번, 사 번, 사 번.
이해관계가 잘 맞는 분야에 한해서겠지. 십이 번은?
이 번은 사 번?
엥? 살이 세례가 없어. 너 앞에 안 봤지? 자, 앞에 삼 번. 자, 앞에 얘들아, 앞에 어휘학습 여기 다 여기 요 뜻 잘 읽고 풀면 되는겨. 뭘까?
오 번.
오 번이죠. 선례. 이런 적이 없었다. 예전의 판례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치? 다음에 우리 독서 퀴즈. 책 열심히, 책 아니? 책 읽은 사람 손 들어보자.
읽었는데 정리만 진짜.
책 읽은 사람. 연우 못 읽었어?
네, 근데 저 여기 숙제 그 전화할 때 선생님이 이교체만 하라고 네, 말씀하셔가지고.
왜? 어. 그랬니? 어, 선생님 탓이네. 책은, 책을 아예 못 읽었어, 그러면?
네, 이것만 하려고 그때 전화로
헉!
어,
그랬어.
표시해 주셔서 이것만
아, 그때 일단 그렇게 하고, 아, 그랬구나. 오늘 그럼 하는 거 보고, 책은 샀니?
아니요.
아, 책도 안 샀어?
네, 그래서 오는 줄 알고.
<laughs> 그랬구나. 자, 얘들아, 다시 한번 얘기해줄게. 우리 이 책 진행하는 거예요, 지금. 이 책, 법학 에세이 진행하는 거고, 구입하거나 빌려, 빌려가지고 읽고 와야 되는데, 항상 매달 여기 앞부분에 이렇게 오늘 읽어야 되는 부분이 나와요. 아, 여기를, 이 부분을 읽어오면 돼. 근데 이번 주에는 일 장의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과 사 절까지 읽는 거였어. 그치? 거기를 읽고 독서 퀴즈. 여기 위에 선과제라고 되어 있는 거 있지? 이게 이번 주에 해야 되는 숙제예요. 자, 이 숙제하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요거 있죠? 분석표. 여기에 선생님처럼 열심히 필기하면서 읽기. 그 다음에 아, 그렇게 하고 오면 돼. 거기까지. 그게 선과제야. 그러니까 우린 항상 후과제가 있고 선과제가 있어, 얘들아. 알았지? 자, 그러면 여기 독서 퀴즈는 같이 책 읽은 거 내용 바탕으로 같이 불러봅시다. 일 번은 오, 이 번은
오. 사, 오,
사후세계의 사후세계? 이 번.
어?
여기.
생각에 대한 아닌데.
부활?
아,
뭐, 뭐? 부활? 재판, 재판. 재판에 대한 관념을 알 수 있다. 삼 번은?
아니, X.
X. 사 번은?
음,
법. 오 번은?
강제성.
그렇지. 강제력. 육 번은?
X.
X. 칠 번, 아니, 칠 번은?
불문법.
그렇지. 불문법. 불문법의 반대는 뭐였니?
성문법.
아우, 그렇죠. 성문법이었죠. 그 다음에 팔 번은?
함무라비.
팔 번 뭐라고?
함무라비.
아니야.
음,
아, 그렇게 생각했구나. 자, 이거는 왕권 신수설. 기억나지? 왕권 신수설. 왕의 힘이 신으로부터 받은 것이다 라는 의미. 구 번은?
모기.
십 번은?
모기.
제, 정, 일, 치, 사회. 다른 말로? 정치랑 종교가 일치했던 정교 일치 사회. 정치, 종교랑 정치가 따로 구분되지 않고 한 몸이었다. 그럼 십일 번은? X. 십이 번은?
X.
십이 번 뭐야?
지금 X가 있어요.
오지! 재판의 권한이 종교의 영역에 맡겨져 있음 보여주는 거였어요. 자, 우리 그러면 보자. 얘들아, 선생님 봐봐. 여기 필기 잘하지, 그지? 자, 필기 선생님처럼 이렇게. 자, 이거 선생님 직접 책 읽고 이렇게 필기하는 거예요. 어. 선생님이 여기 그냥 답만 막 띡띡띡 써가지고 막 그냥 신명재판 뭐 뭐 뭐 이렇게 불러주면 좋겠니? 엄청 열심히 읽어가지고 이렇게 필기하는 만큼 너희들도 이제 책 읽으면서 꼼꼼히 필기하세요. 어, 그렇게 해야지 실력 느는 거야. 안 그러면 우리 문제풀이 연습만 하다가 일 년 다 지나요. 고삼 때까지 문제풀이 연습만 할 거야? 그러려고 학원 다니는 거 아니지. 내 실력 키우려면 나를 뛰어넘을 정도로 미친 듯이 해야 돼. 그치? 우리 독서도 그렇게 해보자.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우리 내용 보자. 자, 맨 처음에 이 작가, 이 저자는 당위라는 거를 먼저 끌고 와요. 당위가 법학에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한대. 그래서 우리 당위성이 있다, 당위성이 있다 이런 말 하잖아. 그러니까 당연한 일을 의미하는 거래요. 자, 그런데 그럼 뭐가 당연하다는 거냐면, 자, 우리가 법에서 정의라는 건 뭐냐면 이 사회에서 당연한 게 뭐냐? 그걸 묻는 것이 바로 법이다. 그러니까 법이라는 거는 인간으로서 당연한 일이란 도대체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는 학문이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어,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법을 규칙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잘못하면 벌 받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일단 법이라는 거는 그러면 이게 인간으로서는 당연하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것들이 되는 것이다 라고 분석하고 있어.
자, 그러면서 이제 역사적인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 법의 시작은 신화로부터였다. 근데 신화 중에서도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냐면 사후 심판에 관한 신화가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후 심판이 뭘까? 죽고 나서 심판받는 거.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요. 가지고 오는 게 바로 이집트인들의 사자의 서라는 이 사후 세계 안내서. 그 그림 봤어요? 책에 나온 거? 흥미로운 그림이 있었죠. 그쵸? 그 그림을 봤더니 어떤 사람이 죽으면 이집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죽으면은 그 사람의 심장이 양팔 저울이 있어. 그지? 양팔 저울에 한쪽에는 죽은 사람의 심장이 얹혀지고 다른 한쪽에는 뭐가 얹혀진대? 어떤 누구의 깃털일까? 누구의 깃털?
그 제 목에 아니 아니
깃털이요. 누구? 어떤 동물의 깃털?
제
어떤 새? 새겠지? <laughs> 어, 맞아.
목소리
어, 맞춘 사람 처음 봤어. 독수리 깃털. 그죠? 독수리 깃털을 이렇게 얹었는데. 그래, 얹어놔가지고, 이제 죄가 많으면은 당연히 심장이 무겁겠습니까? 깃털이 무겁겠습니까?
심장.
심장이 무거우니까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누가 입을 벌리고 있니? 괴물이 입을 벌리고 있다가 이제 심장을 먹게 되겠죠. 그죠? 근데 그러면 어떻게 이제 저울이 어떻게 되면은 이 사람이 오, 열심히 읽었네. 자, 이 저울이 선생님은 추측했을 때, 아, 그러면 깃털이 더 무거워야지 살아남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게 그냥 평형을 이뤄야 돼. 평형을 이뤄야지 살아남습니다. 그죠? 부활을 할 수 있어요. 자, 이 의미는 뭐다? 바로 정의라는 것은 뭐가 필요하다는 거? 균형, 밸런스가 필요하다라는 걸 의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왜 도대체 사후세계의 심판을 필요하다고 이야기했는가? 자, 그 이유는 그 본질적으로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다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어. 첫 번째는 뭐야? 통치수단. 통치수단이 뭐니? 이제 이제 내가 왕국을 만들었는데 내 왕국에서 내 말을 잘 들어야 되잖아요? 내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지금 아 그냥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여러분들 다 잘 들어야 돼요 하면 사람들이 나를 잘 따르지 않을 수 있잖아요. 잘 따라야지 사후세계에서 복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말을 잘 듣게 된다는 거죠. 통치 수단으로서의 역할. 자, 그렇다면 정치 공동체에 종교가 결합하는 형태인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 교회에서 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간다고 하는데 그때 당시 그럼 어떻게 되겠니? 이렇게 착하게 살아야지 천국에 가요 라고 말을 한다고 해봐. 그러면 착하게 살아야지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천국에 간다고 하는 그 종교, 그 종교와 정치가 탁 결합해서 쿵쿵 딱 맞아야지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통치 수단으로서 사후세계의 심판이 역할을 했다. 두 번째 뭐다?
사람들이 아무리 법이 있다고 해도 불공평한 일이 있니 없니? 살면서. 있죠? 뭐 힘이 약하고 막 그래가지고 불공평한 일들이 항상 생겨. 자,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지금은 고통을 당하지만 나중에 죽어서는 난 행복하리라. 이러한 정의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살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 두 가지의 요소 때문에 사후세계의 심판이 등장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넘어갈게. 자, 얘들아. 자, 여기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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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이라는 한자 쓸 수 있니? 한번 써봐. 쓸 수 있어요? 자, 우리 <laughs> 못 쓰지?
쓸 수 있어요.
나도, 나도 원래 못 썼는데 나 지금 잘 쓴 척 하는 거예요. 못 썼는데.
저 쓸 수 있어요.
자, 이거 쉽더라고. 우리 외우자. 법책, 법책 보고 있으니까야. 외워, 외워. 이렇게 쓰는 거래. 사실 뒷장에 나와 있어.
이거 이거
어, 뒷장에 나와 있지, 그치? 자, 이걸 봤더니 이 한자가 법이에요. 그죠? 자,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가 한자 시간에 학교에서 배우지. 이거 무슨 변이라고 그래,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그 그 그 이거 이거 성 성조?
예?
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거, 야, 이거 한자 이거 뭐니, 이거?
안변 한자 안변 중국어변.
그러니까, 아, 그, 그래. 야, 이게 물수예요, 물수. 그러니까 물수가 물수변이라고 하는데 사, 물수변이 여기 앞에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의미가 물수야. 물인 거야, 물. 그럼 이거 물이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갈, 거라는 한자예요. 그러면은 뭐를 물에 떠내려 보내게 하는 거냐면 갈등이라든지 어떤 사, 사사로운 삶을 떠내려 보내게 한다. 자, 그것이 이렇게 법이라는 글자를 완성시켰다라고 의미를 유래를 해석하는 것이 어떤 나라에서 왔대, 얘들아? 책에서? 아닌디? 중국 아닌디? 어디였어? 일본. 일본에서 그렇게 해석하는 경향이 있다 그랬잖아. 근데 저자가 그건 진짜 의미가 아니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자, 이걸 보세요. 자, 이게 어떤 시대에 나왔던 문자래?
저 옛날에 그 그 그 그
청동기, 문- 청동기 시대라 나오지, 그지? 청동기 시대 때 이런 문자가 있었는데 이걸 잘 보면은 이게 인간이고요. 이게 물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뭐야? 법, 법 한자에 나왔던 거잖아. 물이랑 인간, 그쵸? 그죠? 인간이 근데 뭐라고 했냐면요. 제사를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이 제사를 지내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신과 결합됐다는 거지, 그치? 통치하는 거고. 얘는 뭔지 알아, 얘들아? 뭐라고 났어, 책에? 얘들아, 이거 어떤 동물이, 어, 그래! 잘 읽었네. 해태. 해태 동물을 그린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뭐를 얘기해주고 있냐면, 자, 이 법을 상징하는 세 가지 동물을 소개하고 있어요, 책에서. 첫 번째 동물은 해태. 해태라는 동물인데 아마 어딘가에서 봤을 거야, 이거 그림. 나중에 책에서 봐봐. 보면 이제 조각상으로 돌, 돌 조각상으로 많이 봤던 이 그림인데, 어, 얘가 동양에서의 환상의, 동- 상상의 동물이에요. 그죠? 동양에서의 상상의 동물인데 얘는 뭐를 가지고 있어? 어, 맞아. 뿔. 이 뿔이 되게 중요하다 그러죠? 이 뿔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대? 잘, 어, 잘못한 사람을 처벌하고 징벌하는 의미의 의미를 가진다는 겁니다. 같은 맥락으로 양, 양도 뿔 있잖아. 그쵸? 그래서 그 양도 이렇게 법을 상징하는 그러한 동물로 사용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검찰청 앞에는 뭐를 조각한 조각상이 있대. 어, 양 조각상. 나도 못 봤거든? 나중에 대검찰청 가면 봐보자. 자, 그래서 이 양이 이렇게 양이 있고요. 자, 이렇게 쓰는 한자. 이거 뭐니 얘들아? 의. 정의할 때 의 있지. 옳을 의. 자, 이 의에 이 양이 있는 이유가 그거래. 그래서 이것도 좀 외워 얘들아. 어디 가서 좀 괜히 막 칠판에다 쓰고 막 그래 학교에서. 너무 멋있어 보이잖아. 그래? 아니야? 그치? <laughs> 자, 그 다음 세 번째 동물 뭡니까? 유니콘이에요. 자, 유니콘은 동양이야 서양이야? 어, 서양에서 유래, 어, 유래했고 이것도 역시 뭘 갖고 있니? 뿔. 뿔을 가지고 있어요. 뿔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징벌의 의미가 있겠죠? 신성한 동물의 의미가 있다. 넘어갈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제 성문법, 불문법 아까 아주 대답 잘했는데, 자, 우리가 이 공동체가 이제 처음에 생성되고 막 신석기 시대 지나서 막 조금씩 조직이 좀 막 조금씩 조금씩 서, 서, 저기 그냥 형성됐어. 그럼 그럴 때는 만약에 우리 용준이가 반에서 반장이 됐어. 우리 반의 규칙을 정해. 그럼 얘들아, 나 이제 반장인데 우리 반의 규칙은 다섯 개야. 하면서 막 말을 했어. 그러면 사실은 우리 반에 만약에 몇 명 있니? 요즘에 바, 그렇게 많아? 삼십이 명이야? 삼십이 명 앞에서 어쨌든 그 삼십 명 정도면 용준이가 뭐 이렇게 규칙 얘기했으면 다섯 개 꼭 적지 않아도 기억해서 법이 될 수 있죠. 자, 만약에 그렇게 됐으면 그러면 그것은 문서화하지 않은 불문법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용준이가 어느 날 갑자기 전교회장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막 전교회 몇 명이니? 사백 명이니?
종교예요.
응, 한 사백 명 되지. 삼백 명?
천명 되는.
아, 천 명이나 돼? 어, 그럼 천 명이에요. 내가 천 명의 리더가 됐어. 자, 그러면 내가 다섯 개 그냥 얘기하면은 그걸 사람들이 지키기 쉬울까? 그리고 내가 잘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체크하기 어렵죠. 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기 시작합니까? 문서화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예요? 성문법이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불문법이 성문법이 될 때는 공동체가 확대되는 것이 되었다는 거. 그래서 통치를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거를 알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함무라비 법전. 함무라비 법전은 기원전 몇 년? 천칠백 년도에 만들었대. 이거는 함무라비 법전은 가장 오래된 법전으로 유명한데 사실은 가장 오래된 법전이 아니라 그러죠. 다른 법전이 있대. 그 이름 까먹었어. 그치? 근데 그거 말고 얘가 유명한 건 뭐냐면 이 전체 문서, 그치? 전체 법전의 조항들이 모두 남아있기로 가장 오래된 거래. 어, 그런 법전인데 중요한 거는요. 이 함무라비 왕 개인이 신의 권위를 빌려, 자, 태양신이라는 신이 있는데 이름이 샤마슈예요. 샤마슈. 이 샤마슈라는 태양신이 나에게 이 왕의 권한을 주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너네들한테 지키라고 하는 이 법은 내가 주는 게 아니고 누가 주는 거야? 태양신이 주는 거야. 사마슈가 주는 거야. 그렇게 이렇게 법의 강제성을 확보하려고 했다. 자, 이걸 다섯 글자로 아까 뭐라고 그랬어?
왕의 권한이 신으로부터 왔다. 왕, 권, 신.
권, 신.
그렇지. 왕권 신수설이 여길로 연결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건 귀족들이 반대했어요. 자, 귀족들이 반대했어. 귀족들이 반대했지. 왜냐면 자기 맘대로 못 살잖아, 법 때문에. 그쵸? 근데 귀족들이 반대하는데도 왜 그러면 법을 성문화, 문서화했냐? 자, 그건 효율적으로 관리하려고. 그 다음에 귀족의 힘을 좀 축소시켜야지. 누구 힘이 커지니? 왕의 힘이 커지죠. 왕권 강화의 의미도 있었다라는 거 알면 되겠죠? 자, 넘어갈게. 자, 고대 사회에는 신과 인간을 연결하는 누가 있었다? 제사장, 이러한 존재가 있었다. 제사장 할 때 제, 종교와 정, 정치가 일치하는 시대가 있었다. 근데 이제는 아, 이거 그냥 신이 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신이 하란 대로 하세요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이제는 진짜 신이 어떻게 판단하는지 우리가 한번 실험해보자 라고 해서 심판법에 의해서 이루어진 재판, 정말 엽기적인 <laughs> 재판이 있었죠. 신명재판이 나오죠. 그죠? 너무 이상하죠. 그죠? 자, 어떤 게 나와 있었냐면 뜨거운 물이 끓는 솥 안에 돌과 반지를 넣고 그 뜨거운 물 안에 손을 이렇게 넣어야 돼요. 어떤 죄인이라고 지금 구속된 누군가가 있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거기에 손을 넣어서 그 반지를 다치지 않고 꺼내면 어떻게 돼? 무죄예요. 그러면 무사히 꺼내면은. 근데 내가 무사히 꺼내면 내 손은 어떻게 되니? 내 손은 이미 쪼그라든 상태겠죠. 그죠? 난리가 난 상태겠죠, 거의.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이걸 건져서 무죄라고 해도 생명이 위급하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못 건지면 그래도 나는 유죄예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유죄고 아니면 죽음이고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또 뭐가 있었어? 양손을 묶어가지고 물에 넣고 물속에 가라앉으면 무죄야. 왜냐면 물이 그 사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물속에 가라앉았어. 꼬르르 가라앉았어요. 그러면 무죄야. 근데 죽었잖아요. 아, 그렇게 되죠. 그죠? 말도 안 되는 굉장히 비극적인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었던 것이 바로 뭐다? 신명 재판이었다. 자, 근데 이제 그게, 그게 비극에 달했던 것이 바로 뭐야? 아주 유명한 거예요. 이거 잘 알아놓으면 좋겠어요. 마녀사냥, 마녀 재판입니다. 이거는 역사죠. 이거는 십오 세기부터 약 십칠 세기까지 약 삼백 년간 유럽에서 벌어진 거야. 시행된 거야. 그치? 우리 유명한 그 잔다르크라는 여성 알죠? 잔다르크도 이 마녀 재판으로 이제 죽게 됐죠. 그쵸?
자, 이렇게 마녀 재판이라는 것도 이런 거죠. 화형시키는 건데, 화형을 시키는데 이 사람이 만약에 거기서 화형 당해가지고 죽으면, 죽으면 견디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견디면 마녀예요. 견디면 마녀고, 그러면은 유죄인 거지. 근데 견디지 못하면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다 파국이에요. 그죠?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마녀 재판에 박차를 가했는데, 자, 그, 이 마녀 재판은 이제 나중에는 얼마나 악용이 됐냐면은, 막 그냥 자기가 맞던, 어?
몰아가가지고 그냥 그냥 이유 없이.
어, 맞아. 이유 없이 막, 심지어 이유가 있지, 그래, 이유가 있겠어도 참 어이없는 거. 예를 들면 뭐 고백을 했는데 차였어요. 그거 가지고 막 마녀다 해가지고 고발하고 막 그랬다고 하자. 자, 그러니까 그냥 조금만 기분 나쁜 일 있어도 다 마녀로 고발하게 되고, 고발하면 무조건 다 처벌받고 죽음당하게 되고, 이런 억울한 사건이 벌어진 거죠. 그러면 마녀 재판이 도대체 왜 이때 이렇게 흥했느냐? 자, 이때가 바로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야. 자, 중세시대 한 십오 세기까지 이루어졌다 생각하면 되고요. 근대는 언제 정도 생각하면 될까? 아, 십오, 십육 세기. 여기 근대 십칠 세기부터 시작된다 하거든. 자, 그러면 십오에서 십칠 세기 이때 유럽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어?
근데
어, 맞아. 백년 전쟁. 그리고 유명한 병, 페스트. 맞아. 흑사병. 그 다음에 기근, 가뭄이죠. 자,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고 또 마음이 불안하죠. 자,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서로 뭔가 분열되고 통합이 안 돼. 그러면 정치인들은 이걸 정치하기 쉬워, 어려워? 어려워요. 마음이 모아지지 않아. 자, 그러니까 한 명의 적을 만드는 거죠. 적을 만들어서 마녀를 만들어서 마녀 재판을 하고 마녀 사냥을 하면 사람들이 갑자기 뭉쳐요. 그 사람을 욕하면서. 그쵸? 자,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오히려 사회를 통합하는 효과를 주기도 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불안한 사회에서 이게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어떻게 보면 사회 통합의 요소로 효과를 거뒀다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사례도 하나 나오지, 그지? 어떤 사례 나왔어? 마녀사냥의 예시 지금도 벌어지고 있다 하면서. 어, 맞아. 에스엔에스에 뭘 올렸대? 어린이집, 어린이집 나오잖아. 안 봤어? 나왔죠? 어린이집 선생님이 어, 자신의 아이를 아, 안아주지 않고 밀어, 밀쳤다라고 어디 커- 커뮤니티 같은 데 올려가지고 사람들이 그 사람의 신상을 다 이제 해가지고 완전 막 악플도 달리고, 그다음에 그 사람의 이제 어린이집까지 찾아와서 막 그렇게 공격을 하고 시위를 하고 해가지고요. 결국에 어떻게 됐대? 그 사람이 어, 죽었어요. 자살을 했어요. 자, 이런 사건들이 벌어지면서 자, 이 마녀 사냥이 현재까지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 비합리적인 마녀 사냥이 벌어지고 나서 이제 어떤 시대가 도래하냐면 십칠에서 십팔 세기 계몽주의의 시대가 벌어집니다. 이 계몽주의, 계몽주의라는 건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거랑 연결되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자, 이제 어떤 사람들이 등장해요? 지성인들이 등장해. 배운 사람들이 등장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래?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비인도적인 고문의 문제점을 강하게 부각하고 사법제도를 개선할 것을 주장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들의 열띤 토론 끝에 결국에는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에는 마녀를 기소할 수 없다. 그리고 마녀 사냥이 종식되는 어, 그러한 결과를, 긍정적인 결과를 보게 된다. 자, 그러면서 우리 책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법치사회가 시작되었다. 진정한 법치가 이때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자, 그러고 나서 또 추가로 본 거 뭐예요? 사회계약론이라는 것이 등장한 걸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전에는 법이 함무라비 법전처럼 신과 인간의 약속이 법이었지, 그치? 근데 이제 어떻게 바뀌었어? 인간 상호 간의 약속으로 바뀌었다. 이것은 사회 계약론인데 모든 사람의 사회의 주인이 되는 민주주의를 이 사회 계약론이 뒷받침하게 됐다는 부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십팔 페이지로 가봐, 얘들아. 이십팔 페이지로 가서 우리가 지금까지 본 내용이 정리된 글이에요. 이거 지금 정독해서 읽으면서 옆에 빈칸 채우고 다 채운 사람은 삼십이 페이지에 문제를 네 개 풀어봅시다.